자, B단계 십일 번 문제 봅시다. 얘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게 하는 A 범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절할 정도로 쉽죠. 뭐 B단계라 되어 있지만 이거는 A 마이너 단계죠, 거의 급이. 자, 점근선 X는 일, Y는 삼. 자, 봐봐. A가 음수라면, A가 음수라면 이렇게 그려지면 영원히 삼, 사분면을 지날 수 없다. 일단 A는 무조건 양수에서 비벼야 된다, 우리가. 됐나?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A는 양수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푸셔야 된다는 거. 됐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양수일 때를 생각하자. 양수더라도, 양수더라도, 그래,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졌겠지. 자, 일, 사분면 일단 먹고 들어가고 무조건 지나고, 양수더라도 재수없게 이렇게 그려지면 아니 삼, 사분면 안 된다. 삼, 사분면 안 지난다. 자, 요런 거 괜찮다. 이해됐니? 이 점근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 사분면, 사, 사분면은 무조건 지나. 알겠지? 그러니까 관건은 삼, 사분면이 지나고 안 지나고가 기점이지. 자, 그래서 임계점이지. 얘도 임계점 문제입니다. 여기 영 콤마 영을 딱 지나는 순간부터 얘가 아래로 내려가게 그려져야지 모든 사분면을 지나게 되겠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자, 그래서 임계점인 빨간색일 때를 푼다라는 거 일단. 자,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영 콤마 영 지나를 풀 겁니다. 영은 마이너스 일 에이 그리고 삼 이렇게. A는 삼 나온다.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A가 삼 나왔으면 우리가 대칭점에서 멀리 그려줘야 되니까 삼보다 커야지. 아니면 Y절편 조사해가지고 부등식 세워도 되고. 알겠나? A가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대칭점에서 멀리 그려지잖아. 특징이. 우리는 멀리 그려줘야 되잖아. 그래야지 모든 사분면 지나잖아. 됐나? 이렇게. 이건 기점이었고. 그래서 A가 크다 삼. 그거 그리고 같으면 이렇게 그려지면 모든 사분면 지나는 건 아니지. 알겠지? 그래서 삼은 되면 안 돼. 등호 떼야 된다라는 거. 됐나? 이렇게. 물론 이 범위 한도 내에서 얘기가 되고 있는 중이지, 이렇게. 그래서 이게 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됐나? 오케이.